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의 혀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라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을 저희가 보면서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죠. 고난에 대한 다른 시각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어, 고난을 받을 때, 즉 시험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 이야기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시는 분이 아니다. 대신 하나님은 우리의 인내를 연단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바위 같은 사람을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련은 허락하시죠. 그래서 고난의 때 해야 할 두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인내하는 일이고, 두 번째는 지혜를 구함으로 고난을 잘 보내는 일. 이게 일 장에 등장하고요. 어제까지 이 장을 함께 봤는데 두 가지 내용이 있었죠. 첫 번째는 차이는 모든 사람에게 존재한다. 그러나 그 차이 때문에 차별하는 사람은 되지 말아라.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하나님은 사람을 구별하시죠. 그러므로 차별하지 않는 사람이 되기 위해, 공동체가 되기 해야 할 일은 긍휼, 즉 사랑과 인애를 쏟아부으라. 이것이 첫 번째 이 장의 말씀이었고, 두 번째 말씀은 믿음의 사람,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언행일치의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다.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같아야 한다는 거죠. 왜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같아야 하냐 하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여겨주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다면 그 사람의 존재 자체가 복음의 장애물이 되겠죠. 그런 사람들이 함께 모여있는 교회 공동체 자체가 복음의 디딤돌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복음의 장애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행함을 일치시키라. 이게 어제까지 본문의 내용이었고, 오늘은 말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하죠. 어, 이, 이 본문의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를 목회하던 시절이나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서 교회라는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시대나 어, 교회는 언제나 말이 많은 장소인 것 같고 말이 많은 공동체인 것 같습니다. 말을 안 하면서 살 수는 없어요. 말을 하면서 살기는 살아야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어떤 말을 하느냐, 또 하나 어떻게 말하느냐, 이것이 어, 본문에 에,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게 되죠. 그러니까 말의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고 말을 하는 사람의 태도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둘 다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본문에 그 두 가지에 관한 내용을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첫 번째 일 절과 이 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어, 선생이 되지 말라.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했죠. 가르치는 사람, 말하는 사람이 선생이죠. 근데 거기다 추가한다면 보여주는 사람이 되겠죠. 어, 되게 중요한 것이 그가 말하는 것이 가르치는 것이 되고 그가 보여주는 것이 곧 가르치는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그렇게 말하고 가르치고 보여주는 사람들에게 실수가 많다는 거죠. 어떤 실수냐 하면 음, 두 가지 실수인데, 첫 번째는 말의 내용의 실수이고 두 번째는 그 말을 전달하는 태도의 실수인 거죠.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 하는 말의 내용 때문에 큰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공동체를 떠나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되죠. 또 하나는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이 말을 하는 태도 때문에 굉장히 큰 어려움을 갖는 경우도 종종 있죠. 그래서 이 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다. 말의 내용에도 실수가 많고 말을 하는 태도에도 실수가 많다. 우리가 말하는 내용도 잘 관리를 하고 말하는 태도로 잘 관리를 하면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인데 그렇지가 않다. 그래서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 다투고 서로 상처받는 사람들이 많이 양산이 되었던 것이 이 본문의 상황이었던 거죠. 지금 우리의 상황과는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첫 번째, 이런 상황에서 사도 야고보가 이야기한 것은 무엇이냐면 말하는 사람이 되지 말라, 가르치는 사람이 되지 말라, 보여주는 사람이 되지 말라. 이것이 첫 번째 솔루션이에요. 그러면 그 솔루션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삼 절과 사 절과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사 절, 오 절 시작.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말에 재갈을 물리고 그 재갈, 재갈 물린 끈을 왼쪽으로 돌리면 말이 왼쪽으로 이동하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말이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그리고 잡아채면, 땡기면 말이 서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움직이는 어, 방식이 뭐냐면 굉장히 작은 것으로 시작한다는 거죠. 굉장히 작은 것인데 굉장히 큰 영향력이 있다. 사절에 보면 배를 움직이는 것도 마찬가지죠. 큰 배를 움직이는 것이 작은 키, 아, 키를 왼쪽으로 돌리면 배가 왼쪽으로 이동하고 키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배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니까 이 큰 배를 움직이는 것도 굉장히 작은 키다. 아, 우리 입술에, 우리의 몸에 혀는 굉장히 작은 부분이다. 그런데 이 혀가 가지고 있는, 혀를 통해 나오는 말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은 굉장히 크다. 사람들을 왼쪽으로 움직이게 할 수도 있고 사람들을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할 수도 있다. 그러므로 어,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말이 얼마나 큰 영향력이 있음을 알고 그 말을 잘 사용하는 것, 조심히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말을 잘 사용할 수 없고 조심히 사용할 수 없다면 이것이 좋은 영향력을 줄 수도 있고 좋지 않은 영향력을 줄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서 말을 적게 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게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예를 들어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큰 것을 움직이는 것이 다 작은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하지 말고 작게 하라는 거죠. 두 번째는 육 절에 등장합니다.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어떤 말은 어떤 사람을 더럽게 만들기도 하고요. 또 어떤 말은 어떤 사람의 삶을 완전히 태워버리기도 한다. 이 육 절에 나오는 말이죠. 그러니까 누군가의 기분을 상하게 하고 누군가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말이 되겠죠. 그리고 누군가의 인생에 평생의 굴레가 되어서 그 말이 그 사람의 인생을 지배하고 그 말이 그 사람의 인생을 산산조각 내버리고 태워버리는 말. 이것이 육 절에 있는 말이죠. 이 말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말을 하라고 이, 이 본문을 기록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이런 말을 하지 말라고 반대되는 말을 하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더러운 말 대신에는 깨끗한 말 하라는 거고요.
무언가를 태우는 말 대신에 무언가를 살리는 말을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말을 온전히 관리하는 사람, 말의 실수가 없게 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말하는 사람이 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말을 하게 된다면 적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말을 하게 된다면 더러운 말 대신에는 깨끗한 말을, 태우는 말 대신에는 살리는 말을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어, 말을 많이 하라고는 하지 않는 거예요. 말을 굉장히 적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려 있으니 혀 쓰기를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러니까 말하는 대로 그의 인생의 열매가 그대로 돌아오게 된다는 거죠. 더러운 말을 심는 자는 더러운 결과를, 태우는 말을 심는 자는 태워, 자기 인생도 똑같이 태워짐의 부메랑을 맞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더러운 말 대신에 깨끗한 말, 그리고 태우는 말 대신에 살리는 말을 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앞에 이야기한 말을 적게 하는 사람, 또 깨끗하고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팔 절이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하도다. 칠 절에 보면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들을 사람들이 다 길들여 왔고 길들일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팔 절에 사람은 자기 자신의 혀는 길들이지 못한다. 사람이 이런, 어, 이런 성품을 가진 존재라는 거죠. 이런 한계를 가진 사람이라는 거죠. 이 이야기를 왜 할까요? 할 수 없는 것을 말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할 수 없는 것을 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그만큼 어렵다. 그러나 반드시 해야 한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말을 적게 하는 사람이 되고 깨끗한 말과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뭐냐 하면 말을 길들이는 사람, 혀를 길들이는 사람. 그러니까 말을 길들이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게 있죠. 어떤 사람은 생각하고 이, 어, 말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말하고 나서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말하고 난 뒤에 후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생각하고 말을 하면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구별하겠죠. 그래서 후회할 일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말하고 나서 뒤늦게 생각하면 아, 내가 그런 말 괜히 했다 라는 후회감이 찾아오지만 되돌릴 수는 없거든요. 팔 절에 이야기하는 바는 뭐냐 하면 혀를 길들이라, 말을 길들이라 라는 거죠. 길들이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말하고 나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고 싶은 말과 해야 하는 말을 구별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어, 중요한 결론이 팔 절에 등장한다고 볼 수 있어요. 어, 말을 많이 하는 사람, 가르치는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어, 온전하게 말을 하고 온전히 가르치는 사람이 되려면 해야 할 두 가지가 있는데, 적게 말하는 것, 그리고 깨끗하고 살리는 말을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 하면 말을 길들이는 사람이 되는 것. 다시 말하면 먼저 생각하고 나중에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라는 거죠. 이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어, 이렇게 마음에 에, 드는 대로 또 내 생각에 드는 대로 어, 가감없이 이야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근데 그때마다 이야기를 하고 나서 후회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말하고 나서 후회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서로 상처받고 관계가 어려워지는 공동체가 되기보다는 오히려 생각하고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구분함으로 오히려 더 좋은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고 원하시는 모습이겠죠. 이것을 잊지 않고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사람이 되는 연습을 오늘 하루 우리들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만약에 이것을 길들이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 시작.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노라. 그렇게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구분하지 못하면, 먼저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이 되지 못하면 결국엔 하나님이 합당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예를 들면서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어떻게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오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나무와 열매가 서로 다른 나무와 열매가 생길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 한 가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말은 해야 하지만 적게 말하는 것이 좋다. 더러운 말, 태우는 말보다는 깨끗한 말, 살리는 말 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구분하는, 먼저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말을 길들이는 사람이 되라. 이것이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말을 줄이는 것이 최선의 방법인가? 침묵이 최선의 방법인가를 우리는 고민을 해봐야 되죠. 우리가 말에 실수가 있기 때문에 말을 줄이는 것은 필요한 일이지만 그렇다고 말을 줄이는 것이 해결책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말에 문제가 있을 때 문제가 있는 말을 줄이는 것은 소극적인 해결책은 될 수 있지만 그것은 적극적인 해결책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보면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이 후반부로 가면 어, 어떤 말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적극적인 해결책이 등장하기 시작을 합니다. 에, 그것이 위로부터 난 지혜를 입은 말을 하는 것이죠. 어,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어, 위로부터 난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있는 사람의 말이 어떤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여섯 가지 특징, 그리고 마지막 십팔 절에 한 가지 특징이 더 나오는데 총 일곱 가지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성결한 사람이 하는 말이 어떤 건가? 아까 더, 어, 혀는 더러운 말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땅의 지혜를 가진 사람, 어, 이 땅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더러운 말 하겠죠. 그런데 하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그 더러운 말이 아니라 성결한 말, 깨끗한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화평하고, 어, 화평한 사람이 하는 말은 평화를 만드는 말을 하겠죠. 그런데 화평하지 않은 사람이 하는 말, 그 마음에 불을 담고 있는 사람이 하는 말은 아까 본문에 나왔던 것처럼 모든 것을 다 태우는 말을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전혀 다른 거죠. 어, 세 번째, 관용을 품고 있는 사람은 어떤 말을 할까요? 친절한 말을 하겠죠. 그러나 관용을 품지 않는 사람은 분노의 말을 쏟아 놓게 되겠죠. 그게 뭐냐면 땅의 지혜를 가진 사람입니다.
네 번째, 양순한 사람이 하는 말. 이 본문의 양순한 말은 뭐냐면 온순한 말이라는 뜻이에요. 이것은 잘 듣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이것은 순종을 잘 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 순종을 잘 하는 사람이 어떤 말을 하겠는가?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말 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그의 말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드러나게 하는 말이 되겠죠. 그러나 반대로 이 앞전에 나온 더러운 말과 그리고 태우는 말을 하는, 즉 대표적인 땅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없게 하는 말을 하는 거죠. 말을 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복잡해지고 말을 하면 할수록 오히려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기의 뜻이 드러나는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 긍휼, 긍휼한 사람이 하는 말은 어떤 말일까요? 긍휼이 풍성한 말, 사랑이 담긴 말, 인애가 담긴 말을 하겠죠. 그리고 편견과 거짓이 없는 사람이 하는 말은 어떨까요? 정의로운 말, 공의로운 말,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말을 하겠죠. 결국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오늘 보면 십삼 절부터 십팔, 십팔 절까지 이 마지막에 등장, 마지막까지 등장하는 이, 이 본문의 에, 말을 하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 하면 사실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본문에 등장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하나님은 성결하시죠. 하나님은 평화의 왕이십니다. 또 하나님은 친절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온순하신 분이고 우리의 말을 잘 들어주시죠. 또 하나님은 긍휼과 사랑이 풍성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편견과 거짓이 없는 분이죠. 결국에 하나님은 평화를 심어서 평화의 열매를 거두어 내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이 하는 말은 그 말이 어떤 것이든 하나님의 성품이 닮은 열매로 결과로 드러나게 된다는 걸 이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그러므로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에 나오는 이 하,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지고 하는 말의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무엇이냐면 야고보서가 이야기하는 좀 더 적극적인 말을 길들이는 방법입니다. 침묵은 소극적인 방법이에요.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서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를 바꾸는, 바꾸려면 뭘 해야 되는가? 어떤 말을 해야 되는가? 말을 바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되라는 거죠. 우리가 우리가 말을 적게 하거나 또는 더러운 말을 하거나 또는 사람을 태우는 말, 그 말을 하는, 하는 사람에서 우리가 말을 더 적게 하지만 살리는 말을 하고 그리고 누군, 누군가를 깨끗하게 하는 말을 하는 사람으로 바뀌. 이건 다 말에 대한 이야기인데 오늘 본문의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나오는 내용은 오히려 그것과는 좀 더 반대되는 적극적인 거죠. 어, 말을 아, 줄이지 않아도 된다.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되면 말을 줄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성품이 담겨진 말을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어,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나오는 이야기의 핵심은 침묵하지 않아도 된다. 그것보다 더 좋은 것. 말을 줄이지 않아도 된다. 이것보다 더 좋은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이 먼저 되는 것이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이 하는 모든 말은 평화를 만들게 되고 깨끗하게 되고 친절하게 되고 온순하게 되고 사랑이 많게 되며 편견과 거짓이 없는 정직한 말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말이 있는 곳에 믿음의 공동체가 아름답게 세워질 것은 굉장히 자명한 일입니다. 오늘 두 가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말을 어떻게 할 것인가? 첫 번째 솔루션은 침묵하라 했어요. 말을 적게 하라. 아, 말을 적게 해야 어, 실수가 줄어든다. 말을 해야 한다면 어, 더럽게 하는 말, 태우는 말보다는 깨끗하게 하는 말, 살리는 말을 하라. 이것 하기 위해서는 말을 길들여라. 이것이 첫 번째 솔루션이었다면 두 번째 솔루션은 그것보다 좀 더 적극적인 거죠. 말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어떤 말을 하는 사람이 될 것인지에 집중해라. 그래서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성품이 있죠. 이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이 되라. 그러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말을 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그러면 말을 적게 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평화를 만들어내고 화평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두 가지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다면 말의 내용을 잘 관리하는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하고, 그보다 조금 더 나아가서 더 중요한 것은 말의 내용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사람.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
하나님의 태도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로부터 나오는 말에 대해서 걱정하나 근심하거나 염려하지 않아도 되겠죠. 첫 번째 것을 연습하시고 그것보다 조금 더 나아가서 두 번째 것을 더 연습하고 바라고 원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